안녕하세요. 개념소비의 백평서입니다. 아, 오늘은 세탁물의 보상 기준을 좀 더 자세하게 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보면 에, 세탁물의 그 분쟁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하자 발생한 경우, 두 번째가 이제 분실한 경우인데, 하자 발생한 경우라는 것은 이제 뭐 탈색하거나 또 색깔이 변하거나 또 이제 오염이 되거나 손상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자라고 그러는데, 이때는 세탁업자의 책임하에, 책임이라는 것이 이제 세탁업자가 비용을 부담한다는 거죠. 원상회복 의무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원상회복 회복이 어려운 경우는 손해를 배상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실한 경우는 당연히 뭐 손해배상을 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요약하면 하자 발생했을 때는 사업자 책임하에 원상회복을 하고, 원상회복이 불가능한 경우는 손해배상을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 어, 분실 또는 소실된 경우는 손해배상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배상액의 산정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상액은 에, 물품 구입 가격, 즉 십만 원에 구입을 했다라면 이 십만 원이 이제 구입 가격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배상 비율, 제가 이걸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배상 비율을 곱해서 어, 이렇게 산정을, 배상액을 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에 구입을 했는데 배상 비율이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오만 원이 이제 배상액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제 배상, 손해배상의 감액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세탁물 손상에 대해서 고객도 일부 책임 있는 경우는 당연히 이제 그 금액을 공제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고객이 손상된 세탁물을 인도받기를 원하는 경우에는 그 배상액의 일부를 감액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 내용도 이제 뒤에 또 설명이 될 텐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탁물에 대해서 배상 의무를 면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객이 세탁물에 이상이 없다는 확인서를 세탁업자한테 에, 교부했을 때, 자, 세탁물을 받으면서 이상이 없다라고 오케이 하면은 그때는 이제 에, 세탁업자가 배상 책임이 없는 거죠. 그리고 세탁업자는 이제 세탁물이 하자 또는 세탁의 지체로 인한 소비자 피해에 대해서 어 이제 몇 가지 사유가 있는 경우는 면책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아주 중요한데 세탁물이 확인 의무가 있습니다. 아, 많은 분쟁에서 요 사 번 확인 의무, 그 다음에 인수증 교부 의무를 하지 않아서 이제 에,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세탁 사업자는 세탁물 인수 시에 의뢰받은 세탁물상의 하자 여부를 확인할 책임이 있다. 아, 이 확인할 책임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 부분은 명심을 할 필요가 있고, 다섯 번째는 이제 인수증 교부 의무가 있습니다. 세탁업자는 세탁물 인수 시에 세탁업자의 상호, 주소, 전화번호를 기록을 하고, 또 고객의 성명, 주소, 전화번호도 기록을 하고, 또 세탁물 인수 시에 세탁 완성 예정일, 그리고 이제 구입 가격, 구입일도 표시하도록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십만 원 이상 조금 고가의 의류인 경우는 반드시 표시를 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탁물이 이것이 뭐 품명이 뭐고, 그 다음에 몇 개, 요금도 표시를 하도록 돼 있고, 어, 피해 발생 시 손해배상 기준을 나름대로는 표시를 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이 이제 그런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탁물의 보관료라든지 세탁물의 하자 유무라든지 또 특약사항이 있다면 그것도 표시를 하도록 되고 있고, 이 인수증을 교부하지 않으면 세탁업자가 그 책임이 크다라는 것이 실제로 어, 많은 사례에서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는데, 세탁업을 그 영위하시는 분들은 아까 사 번에 말씀드린 그 세탁물의 확인 의무하고 인수증 교부 의무를 철저하게 예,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분쟁이 발생하게 되면 세탁 사업자가 책임을 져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쟁이 발생했을 때 아주 중요한 내용들인데 보면 세트 의류 같은 경우는 배상 기준이 어떠냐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복의 상하와 같이 이 점 이상이 한 벌일 때는 한 벌 전체를 기준으로 해서 보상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즉, 한 벌을 맡겼어요. 그 정장인 경우 이 상의하고 바지를 맡겼다. 그런데 만약에 바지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한 벌 전체 값을 보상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소비자가 이제 한 벌 중에서 일부만 세탁업자에게 의뢰한 경우, 즉 상의만 의뢰를 했거나 바지만 의뢰를 했을 경우는 그 일부에 대해서만 배상을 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트 의류의 배상, 그 배상 기준이 있습니다. 상하의가 한 세트인 경우 상의는 육십오 퍼센트, 하의는 삼십오 퍼센트 비율로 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고, 상중하가 한 세트인 경우는 상의는 오십오 퍼센트, 하의는 삼십오 퍼센트, 중의는 십 퍼센트. 또 한복 중에 치마저고리인 경우는 바, 치마저고리, 바지저고리는 상의는 오십 퍼센트, 하의는 또 역시 오십 퍼센트. 또 세트라고 하더라도 각각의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경우는 그 가격에 따르도록 이렇게 예, 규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탈부착용 부속물이죠. 우리가 그 옷에 있는 부속물, 털이라든지 칼라라든지 모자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때는 손상된 경우는 그 부속물만 대상으로 배상을 결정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부속물이 해당 의류의 기능을, 기능 발휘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경우, 예를 들면 방한복의 모자인 경우는 이 모자가 문제가 생기면 그 방한복을 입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이제 전체를 기준으로 하라라는 것이 이제 그 분쟁 해결 기준의 일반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각 옷 의류별로 내용연수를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예, 필요하면 어, 뭐 사진을 찍는다든지 해서 참고를 할 필요가 있죠. 신사 정장인 경우가 있죠. 하복은 삼 년으로 보고 춘추복은 사 년, 동복도 사 년으로 이렇게 내용연수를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트는 이제 오버코트, 레인코트 모두 사 년으로 보고 있고, 여성 정장, 정장도 역시 하복은 삼 년, 춘추복, 동복은 사 년씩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스커트, 바지, 자켓, 점퍼 인 경우는 역시 하복은 삼 년으로 보고 있고 춘추복, 동복은 사 년씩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공통적으로 어, 알 수가 있죠. 즉, 어, 하복은 삼 년, 춘추복, 동복은 사 년씩 보고 있다. 그 다음에 스웨터는 삼 년으로 보고 있고 셔츠류는 이 년으로 보고 있다. 티셔츠 같은 거 이 년으로 본다라는 거죠. 블라우스는 어, 견은 삼 년, 기타는 이 년, 또 스웨터도 어, 삼 년으로 보고 있고, 청바지가 이제 일반 청바지인 경우는 사 년으로 보고 있고, 어, 특수 워싱인 경우는 삼 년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어, 참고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한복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복류는 치마, 저고리, 바지, 두루마기 모두 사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내 장식류, 카페트는 이제 모는 육 년으로 보고 있고 기타는 오 년으로 보고 있고, 어, 가방 같은 경우도 가죽 가방은 삼 년, 일반 가방은 이 년, 스카프도 어, 견모는 삼 년, 기타는 이 년, 머플러 삼 년, 넥타이 이 년, 또 속옷은 이제 이 년으로 보고 있다. 또, 어, 피혁 제품, 가죽 제품이죠. 어, 외의, 외부에 입는 그 돈피라든지 이제 파충류 제품은 삼 년으로 보고 있고, 기타는 오 년으로 보고 있고, 피혁 제품 기타는 삼 년, 인조 피혁도 삼 년으로 보고 있다. 침구류는 이제 이불류는 삼 년, 침대 커버도 역시 삼 년으로 보고 있고, 신발은 이제 가죽 구두, 등산화 같은 삼 년으로 보고 있고, 운동화 고무신은 일 년으로 보고 있다. 모자도 일 년으로 보고 있고, 모피 제품 외에는 이제 토끼털 기타는, 토끼털은 삼 년, 기타는 오 년으로 보고 있다. 라는 것을 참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상 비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구입 가격 곱하기 배상 비율로 했는데, 우리가 내용연수를 금방 살펴봤지 않습니까? 일 년부터 우리가 육 년까지 쭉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어, 신사복 정장 춘추복이다. 그러면 내용연수가 아까 사 년이었죠. 사 년이었는데 내가 이 사 년짜리 옷을 얼마 동안 입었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이었지만 어, 사 년이라면 우리가 보통은 뭐 삼, 사십이 약 한 천 일 정도가 되겠죠. <clears throat> 천 일 정도가 이제 내용연수가 되는데, 내용연수가 지났다라고 그래서 그 제품의 가격이 제로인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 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사 년짜리 춘추복, 신사복을 만약에 세탁소에서 분실했거나 뭐 훼손했다라면 우리가 천이백에서 사백육십 일이 경과한 걸로 보죠. 그때 이때는 배상 비율을 삼십 퍼센트로 본다는 겁니다. 우리가 내용연수는 경과를 했지만, 내용연수는 경과를 했지만 그래도 그 배상 가격이 삼십 퍼센트로 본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이 정장 옷을 이천 일 이상, 이천 일이라고 한다면 보통은 뭐 한 육, 칠 년 이렇게 이상 되겠죠. 육, 칠 년이 됐다 하더라도 어, 제로는 아니고 십 퍼센트 정도의 배상 비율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 알 수가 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그 각 품목별로 어, 세탁물에 대한 손해배상 기준에 대해서 어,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